모든 유튜버들은 영상 조회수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제목에 어느 정도 어그로를 끌어야 살아남을 수 있죠. 그래서 저 역시도 오는 1월 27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썸네일을 만들었지만 1월 27일은 코인 시장에 있어서 실제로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시간 기준으로 1월 27일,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늦은 화요일 저녁 혹은 수요일에 클래리티 법안의 마크업 청문회를 진행하겠다는 스케줄을 공표한 상태인데요. 클래리티 법안은 제가 여러 차례 설명드렸기 때문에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 법안이 통과되면 어떤 이점이 발생되는지 코인만랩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최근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는 스테이블 코인의 이자를 제공할지 여부에 이견이 많아서라는 해석이 다분하고, 오는 27일에 이자 제공이 포함된 채로 통과가 될지 이자 제공 불가로 통과될지 알 수 없지만 어떤 수정안이 되던 통과만 된다면 코인 관련 규제 명확성이 발생되는 사안이라서 호재는 물론 특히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더 큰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고 정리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클래리티 법안은 결국 통과된다고 보고 있고, 오는 27일에 합의가 돼서 상원에 통과할 확률은 50에서 60% 정도로 거의 반반 상태로 분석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꽤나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는 27일에 합의가 이뤄지지 않고 추가 연장이 되고 오는 1월 30일에 미국 셧다운이 다시 발생되게 되면 클래리티 법안은 1분기에는 당연히 통과가 불가능해지는 것은 물론 2분기에도 통과 가능성이 불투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셧다운이 다시 발생될지도 모른다는 부분에 대해 코인 유튜버들이 정리한 내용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볍게 정리드리자면 2025년 10월 1일에 미국에서 셧다운을 진행했었고 미국 역사상 가장 긴 기간인 43일간 유지된 후 11월 12일에 트럼프 대통령의 임시 예산안 서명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이 예산안은 2026년 1월 30일까지 정부 운용 자금을 임시 복원하는 내용이라서 앞으로 6일밖에 남지 않은 기간 동안 미 의회가 본 예산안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2월 1일부터 다시 강제 셧다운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지난 10월의 셧다운으로 인해 여당이든 야당이든 모두 큰 타격을 받았던 터라 1월 30일 전에 예산안 합의가 이뤄질 확률이 크고, 실제로 폴리마켓에서도 1월 31일에 셧다운이 발생될 확률이 영상을 정리하는 1월 24일 기준 9%로 셧다운이 발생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 시장은 가능성과 불확실성만으로도 가격이 요동치는 만큼 오는 27일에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지 않는다면 셧다운 우려까지 합쳐져서 코인 시장에 꽤 큰 하락이 발생될 확률이 높다고 보셔야 하는데요.
이를 다시 정리하면 크게 네 가지의 경우의 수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클래리티 통과, 예산안도 통과돼서 셧다운 가능성이 없어지면 코인 시장은 대육회 마운틴이 시작될 것이고, 클래리티 법안은 통과되지만 예산안 지연으로 셧다운이 시작되면 지난 셧다운이 코인 시장의 호재로 작용했던 만큼 여전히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 클래리티 법안이 지연되고 예산안이 통과되면 바로 추가 마크업 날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실망 매물 정도가 시장에 나오는 수준으로 약 하락 정도 예상이 되고, 클래리티 법안이 지연된 상태에서 예산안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셧다운이 발생되면 클래리티 법안의 1분기 통과는 완전히 물 건너가고 2분기 통과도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큰 하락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30일까지의 예산안은 통과될 확률이 높기도 하고 27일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 30일의 중요도가 달라지는 만큼 일단은 27일에 진행되는 마크업을 잘 째려보시기 바라면서 저도 추가 소식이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내용을 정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